김평우 변호사님께서는 아까 모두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미국에서 계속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을 위해서 국제인권단체들에 호소하고 강연을 하고 다니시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곧 조만간 한국에도 나오시겠지만 이런 애국서신을 통해서 우리 태극기 애국 시민들과 계속 만날 것입니다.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잠깐만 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 2, 3주간 우리 태극기 집회에 잠시 모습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현재 문재인 정부의 소위 문재인 케어 완전한 포퓰리즘 정책입니다. 보장성 강화하고 병원비 걱정 없는 든든한 나라 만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현실이 그것을 그렇게 녹록하게 허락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재정적 한계, 물적 한계를 인정하면서 단계적으로 점진적으로 병원비 걱정 없는 나라 그리고 보장성을 점진적으로 강화해 나가야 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케어는 국민들에게 인기만 얻으면 된다는 그 목적 하나만 가지고 도저히 실행할 수도 없는 5년 안에 재정 30조를 쏟아부어서 보장성을 70%까지 높여주고 무슨 재난적 의료비라고 하면서 그런 데 대해서 국가가 그것을 다 보장해 주겠다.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들어와서 이제 병원비가 걱정 없는 든든한 나라가 됐다. 이런 거짓말을 치고 있습니다. 오직 정치적 인기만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저희 의료계는 의사들의 양심을 걸고 이것은 막아야 되겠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저희 의사들이 지난 8월 26일 날 광화문 동아일보 광장 앞에서 집회를 가졌습니다. 저희 의사들이 포퓰리즘 문재인 케어는 반드시 막아내서 국민들의 소중한 피같은 돈인 건강보험료 그리고 세금을 지켜낼 것입니다. 이 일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집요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 다음 주 계속해서 관련된 일을 우리 자유애국 나라 지키는 운동과 함께 해나가지 않으면 안 될 상황에 처했습니다. 저에게 또 하나의 커다란 과업이 부여됐습니다. 저는 그 과업을 피하지 않을 것이고 최선을 다해서 포퓰리즘 문재인 케어의 거짓말, 사기짓을 다 국민 여러분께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북한 핵실험 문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 3일 날 수소폭탄 실험을 했습니다. 우리 국방부는 50킬로톤이라고 발표를 했지만 미국, 일본 등 다른 나라 정부는 100킬로톤 이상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1000킬로톤이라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어마어마한 핵폭발 능력입니다.
미국 정부는 9월 3일 날 그 수소탄 실험을 하자마자 9월 6일 날 유엔 안보리 제재 결의안 초안을 냈습니다. 이 초안은 이미 언론을 통해서 알고 계시겠지만 거의 군사적 조치에 버금가는 초강력 제재안입니다. 김정은이의 해외 자산을 모두 동결하고 해외여행을 금지시키는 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의 가장 핵심적 정치 군사 권력기구인 조선노동당과 조선인민군을 제재 대상으로 포함시켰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의 대북 원유 수출 금지를 전면적으로 금지를 시키는 안을 담고 있습니다. 이 안의 성격은 사실상 이 안이 만약에 안보리에서 통과될 가능성은 적지만 9월 11일 날 표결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9월 11일 날 안보리에서 표결은 이사국 15개국 중에서 9개국 이상의 찬성이 있어야 하고 상임이사국인 5개 나라, 미국, 영국, 프랑스, 중국, 러시아 중에서 한 개국이라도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아야 통과가 됩니다. 따라서 중국과 러시아가 북한에 대한 원유 수출 전면 금지를 반대하고 있는 상황에서 통과되기는 매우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미국 정부는 어떤 입장을 갖고 있냐? 수정 제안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겠다. 원안 그대로 11일 날 표결에 붙이겠다. 이런 방침을 확정을 했습니다. 이 의미가 무엇인가? 중국, 러시아가 분명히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고, 그러면 미국이 낸 최종적이고 결정적인 외교적, 경제적 압박 제재 수단이 중국과 러시아에 의해서 좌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미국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남은 것이 뭐가 있습니까? 바로 military strike, military action, 군사적 행동 하나밖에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미국이 9월 6일 날 제시한 유엔 안보리 제재 결의안 북한에 대한 초안은 군사적 조치에 준하는 가장 강력한 제재안으로서 사실상 북한을 군사적으로 선제 타격 예방적 전쟁을 미국이 하겠다는 북폭의 예고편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지금 미국 유엔 국제사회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만 알면서도 외면하고 있습니다. 대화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 통일부를 통해서 개성공단 자금을 늘리겠다, 남북 이산가족 상봉의 자금을 늘리겠다, 이런 헛소리, 허황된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사드 배치를 했으면 했지 임시 배치라고 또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자들이 아무리 이런 한심한 국가 안보를 책임질 수도 없는 한심한 짓거리를 해도 지금 이 국제사회의 거대한 움직임 흐름은 그대로 갈 것입니다. 3개월에서 6개월 안에 북한의 핵과 미사일은 군사 무력 공격에 의해서 완전히 절멸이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주석궁에 있는 비밀 문서 제2의 수타지 문서가 공개가 되고 우리 국민에게 공개가 됐을 때, 그때 북한에서 돈 받아먹고 일하고 있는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놈들, 지령받고 활동하고 있는 놈들 다 밝혀지게 될 것입니다. 어느 정당에 여기 가까운 어디 등푸른 집 있지요? 거기에 그 놈들이 들어가 있을지 모릅니다. 그 문서가 공개될 때 이 자유우파 세력들이 응징과 청산의 주체입니다. 그날을 위해서 우리 모두 준비하고 조직화하고 자금을 모으고 철저하게 대비를 합시다. 머지않았습니다. 승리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승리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당당하게 무죄 석방시킵시다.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날 강가에서 날 달리던 선구자 지금은 어느 곳에 거친 거미 깊었나 용두레 우물가에 밤새 소리 들릴까 더 깊어 영원가 더 깊이 비친다. 이어가는 바라보며 발을 서던 선구자 지금은 어느 곳에 거친 거미 깊은.